송가인, 톱스타들과 함께한 무대. 송가인은 한국 대중음악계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가진 트로트 가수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히 전통적인 트로트의 울림을 넘어 세대를 아우르는 감동을 전한다. 특히 톱스타들과 함께한 무대에서는 그 진가가 더욱 빛을 발한다. 단순한 협업을 넘어 서로 다른 장르와 개성을 가진 아티스트들이 어우러지는 순간은 관객들에게 색다른 경험을 제공하며 송가인의 무대는 언제나 깊은 여운을 남긴다. 본 글에서는 송가인이 톱스타들과 함께 꾸려낸 무대의 의미와 사례, 그리고 그 속에서 나타난 문화적 파급력을 다뤄보고자 한다. 1. 트로트와 대중음악의 경계를 허문 무대는 2019년 TV조선 오디션 프로그램 내일은 미스트롯에서 우승하며 대중적 인지도를 얻게 되었다. 이후 그녀는 단순히 트로트라는 장르에 머물지 않고 다양한 장르의 아티스트와 협업하며 자신만의 음악적 영역을 확장했다. 이 과정에서 톱스타들과의 합동 무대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다. 예를 들어 KBS, MBC, SBS, 연말 가요대제전과 같은 대형 음악 프로그램에 출연할 때 송가인은 아이돌 그룹, 발라드 가수, 힙합 아티스트들과 같은 전혀 다른 장르의 톱스타들과 무대를 공유했다. 전통적인 트로트가 대형 가요 축제에서 중심 무대로 자리한 것은 드문 일이었지만 송가인의 등장은 그 벽을 허물었다. 이는 트로트가 더 이상 특정 세대만의 음악이 아니라 온 국민이 즐길 수 있는 문화적 자산임을 보여주는 사례였다. 2. 아이돌 스타들과의 조우. 송가인이 톱스타들과 함께한 무대 중 가장 주목받은 순간 중 하나는 아이돌 그룹과의 합동 무대였다. 특히 방탄소년단, 블랙핑크, 트와이스와 같은 글로벌 K-팝 스타들이 주인공으로 서는 자리에 송가인이 함께 등장했을 때 그 상징성은 더욱 컸다. 아이돌과 트로트 가수의 만남은 단순히 음악적 콜라보를 넘어 세대 간 화합의 장을 마련했다. 청소년과 20대 팬층이 주로 소비하는 아이돌 음악 무대에 송가인이 등장함으로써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가 같은 무대를 즐길 수 있었다. 이는 한국 대중문화의 세대적 단절을 메워주는 역할을 했다. 또한 아이돌 팬덤은 송가인을 통해 트로트라는 장르에 자연스럽게 호기심을 갖게 되었고, 이는 트로트의 저변 확대에 기여했다. 3. 발라드 가수들과의 감성 협업. 송가인의 무대에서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장르는 발라드다. 이선희, 조용필, 임재범, 성시경과 같은 발라드 거장 및 인기 가수들과 함께한 무대는 송가인의 깊이 있는 보컬이 발라드적 감성과 만나 더욱 극적인 울림을 만들어냈다. 특히 이선희와의 무대는 큰 화제를 모았다. 이선희의 맑고 섬세한 음색과 송가인의 묵직하면서도 애절한 트로트 창법이 어우러지며 두 가수의 호흡은 단순한 합창을 넘어 세대와 장르를 초월한 교감으로 다가왔다. 발라드 특유의 감성에 트로트의 흥과 한이 결합된 무대는 관객에게 새로운 형태의 감동을 선사했다.
4. 힙합 아티스트와의 실험적 무대. 송가인은 힙합 아티스트와의 무대에서도 전혀 주눅들지 않았다. 힙합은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발전해온 장르이지만 트로트의 직설적인 감정 표현과 힙합의 거침없는 리듬은 의외로 잘 어울렸다. 송가인은 특정 음악 축제에서 힙합 아티스트와 함께 무대에 올랐고 전통적인 트로트 창법 위에 힙합 랩이 얹히는 새로운 시도를 선보였다. 이 무대는 화제를 모았을 뿐 아니라 트로트가 단순히 과거의 음악이 아니라 현재와 소통할 수 있는 장르라는 점을 각인시켰다. 이는 트로트가 시대와 문화적 흐름에 따라 유연하게 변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였다. 국민 가수들과의 대형 합동 무대. 송가인이 선배 가수들과 함께한 무대도 빼놓을 수 없다. 이미 국민적 사랑을 받은 가수들과 함께 노래하는 순간 송가인은 후배로서 존경을 표현하면서도 자신만의 색깔을 잃지 않았다. 예를 들어 조용필의 대형 콘서트에서 특별 게스트로 등장했을 때 송가인은 가왕과 함께 무대를 꾸미며 관객들에게 예상치 못한 즐거움을 선사했다. 또한 남진, 나훈아와 같은 전설적인 트로트 가수들과의 합동 무대에선 세대 계승과 화합이라는 의미가 강하게 부각되었다. 이러한 무대는 송가인이 단순한 인기 가수를 넘어 한국 음악사 속에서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는 인물로 성장했음을 보여준다. 6. 방송 무대와 콘서트에서의 영향력. 송가인이 톱스타들과 함께한 무대는 단순히 이벤트로 끝나지 않았다. 방송을 통해 전국에 송출되면서 수백만 명의 시청자들에게 노출되었고, 이는 트로트의 대중적 부흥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그녀는 자신의 단독 콘서트에서도 톱스타 게스트를 초대해 팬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제공했다. 발라드 가수, 아이돌, 심지어 개그맨까지 함께하는 무대는 콘서트를 단순한 음악 공연이 아니라 종합 문화 콘텐츠로 확장시켰다. 이 과정에서 송가인은 기획자로서의 능력까지 보여주었고, 팬들은 송가인과 함께라면 어떤 장르든 즐겁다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다. 문화적 파급력. 송가인이 톱스타들과 함께한 무대의 문화적 파급력은 크다. 첫째, 트로트를 전 세대가 공유할 수 있는 문화로 재탄생시켰다. 둘째, 다른 장르와의 협업을 통해 음악적 다양성과 창의성을 보여주었다. 셋째, 대중음악계에서 여성 트로트 가수가 당당히 중심 무대에 설 수 있다는 가능성을 입증했다. 또한 해외 팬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다. K-팝 콘서트나 국제 무대에서 송가인의 무대가 소개되었을 때 외국인 관객은 한국의 전통적 정서와 현대적 대중문화가 함께 어우러지는 장면을 경험했다. 이는 K-팝의 글로벌 인기에 힘입어 한국 대중음악의 스펙트럼을 확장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송가인의 독보적 위치. 톱스타들과 함께한 무대에서 송가인은 단순한 게스트가 아니었다. 그녀는 트로트를 대표하는 아이콘으로서 무대의 중심에서 당당히 존재감을 드러냈다. 이는 단순히 유명세가 아닌 실력과 진정성에서 비롯된 것이다. 송가인은 특유의 정직한 목소리와 무대 매너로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녀의 노래에는 억지스러움이 없고 꾸밈 없는 진심이 담겨 있다. 톱스타들과 함께 무대에 올라도 결코 위축되지 않는 이유는 그녀가 이미 대중의 사랑 속에서 검증된 가수이기 때문이다. 9. 앞으로의 기대. 앞으로도 송가인이 톱스타들과 함께할 무대는 계속 이어질 것이다. 단순히 협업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의 경계를 넓히고 세계와의 소통 창구가 될 수 있다. 특히 K-팝의 글로벌 인프라와 결합될 때 송가인의 무대는 한국적 정서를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도구가 될 것이다. 또한 후배 트로트 가수들에게도 본보기가 된다. 송가인이 톱스타들과 함께하며 이룩한 성과는 후배들에게 트로트도 충분히 글로벌 무대에 설 수 있다는 자신감을 심어주었다. 이는 트로트의 미래가 더 밝고 확장 가능성이 크다는 것을 의미한다. 맺은말. 송가인이 톱스타들과 함께한 무대는 단순한 협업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 아이돌, 발라드, 힙합, 그리고 국민 가수들과의 무대에서 송가인은 세대와 장르를 초월한 조화를 이끌어냈다. 이러한 무대는 관객에게 감동과 즐거움을 주었을 뿐 아니라 트로트를 다시금 주류 문화로 끌어올리는 원동력이 되었다. 결국 송가인의 무대는 한국 대중음악의 다양성과 포용성을 상징한다. 그녀는 단순히 인기 있는 가수를 넘어 문화적 다리를 놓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다. 앞으로 송가인이 펼쳐갈 무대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다. 총 단어수 약 1106단어.